신이 올 적에는 제자 상자, 내 제자 상자, 내 손지, 내 새끼, 할매 할배가 도술 받아올 적에 명줄라고 오는 거야. 그런데 막 신만 받으면 부자 되는 줄 안대. 나 그래서 그 도둑놈 복지라고 생각한다. 무슨 신만 받아가지고 돈을 까꾸리까 꺼노. 기도는 하기 싫고 돈은 벌고 싶고, 유튜브에 무당들이 되게 옷도 잘 입고 막 화려하거든. 화려하니까 막 신받아가 저 사람 멘토로 막 화려하게 막 날개 달 줄 알고 막 공작새가 될 줄 알고 칠면조가 될 줄 알고 천만에. 안녕하세요. 호산심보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요새 유튜브나 인터넷에서 보면 무속인 선생님들이 되게 급속도로 증가했다는 게 딱 눈에 보이는데 이렇게 무속인 선생님들이 많이 생기는 이유가 뭘까요?
궁금한가 봐. 감독님 너무 많이 알 필요가 없는데. 자, 무속인은 옛날부터 한번 보자. 내가 신이 온 지가 원래 36년, 37년 일 됐는데, 그때는 전부 다 없는 동네 집 다 빠져가 집 안 나가는 집, 세 안 나가는 집, 가난한 집 무당들 세 줬거든. 왜 그러면은 무당이라고 좋은 집 세 안 주잖아. 그래서 그걸 대나무 밭이라 했다. 무당집을 전시만 대시해놨잖아. 대시해놓고 국기 꼽아놓고, 뭐 서울, 인천, 전로는 국기를 꽂고 무당 국기, 또 이 경상도 쪽에는 대나무를 끊어가 오색천을 이렇게 묶어가야 펄렁펄렁 하거든. 그러면 막 없는 동네, 가난한 동네, 철거해야 될 그런 동네는 무당밭이다. 무당이 바글바글바글 한다. 무당밭이라 하는 건 대나무밭이라 한다. 대나무를 세워놨기 때문에. 요즘은 전부 다 뭐 원룸, 투룸, 오피스텔, 아파트 전부 다 새로 달새로 들어가도 문을 닫아보면 누가 추접었냐 더러웠냐 모르잖아. 그런데 호산 심보배는 내가 신을 내보니까 내가 신을 내는 선생이잖아. 내가 산신이니까네. 옛날에 처음 내가 신왔을 적에는 내가 신고 낼 적에 박수마치도 쩔쩔쩔쩔쩔 내렸단 말이다. 그만큼 내가 신장이 셌는데, 요즘은 내가 내 이야기부터 먼저 해보지. 내가 제자를 내보니 요즘 제자들 말을 안 들어. 절대로 말 안 들어. 요즘은 선생이 없어.
신의 제자들이. 유튜브가 선생이야. 유튜브가 선생이 간에 선생한테 안 배우는 거야. 내가 제자를 내보니까 정말로 제자들은 안 돼. 못 해먹어. 해먹을 수가 없는 거야. 신이 오기 전에 인간이 먼저 빠져버린 거야. 신의 제자는 신 뒤에서가 따라와야 되거든. 제자가 먼저 앞을 서고 신이 뒤에 따라오니까 신이 가르칠 게 없잖아. 제자가 먼저 발랑 까지가 먼저 똑똑 보니까네. 그래서 다 망치는 거야. 내가 제자를 내보니 기도하라게 기도를 안 하대. 그러고 나는 그때 신 받을 적에 지금도 마찬가지고 100일 기도 안 하면 나 신 안 받아준다. 받아주기 싫어. 100일도 기도 못하는 게 점을 왜 치노? 내가 신구서래가 100일로 기도를 가리켜도 100일로 기도해도 내려와가 기도 안 하더라 이거지. 좁게 하긴 해. 그래가 되나? 제자들끼리 내 원리가 그 제자 중에서 또 대장이 있어. 그 제자 중에 또 못된 제자가 있어. 그 피가 못됐어. 동자와 대장질하는 게 있어. 그러면은 재수가 없으려고 하면은 입만 깎는 그 제자한테 올리는 거야. 제자 중에 지가 카톡을 하고 지가 해가 막 온천 전하고 모이고 저까지 술 먹고. 내가 제자를 내보니까 못 써. 왜 못 쓰느냐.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기도를 해야 되거든. 기도를 해야 제자가 뿌리가 내린다. 나무도 뿌리가 내려야 되고 우리 사람도 뿌리가 내려야 되고 신도 뿌리가 내려야 돼. 뿌리가 다 내려야 태풍 바람이 불어도 안 쓰러지는데, 기도 갔다 와서 조금 있다가 마 저거끼리 마 다 일광보살 월광보살 양대보살이 왔니 일광보살이 왔니 왔다 어찌 그마이 맞노. 신이 그마이 마이 와가 내가 제자들을 진리부어. 왜? 우리는 찬물에 목욕하고 찬물에 머리 감고 산천에 가가 기도하잖아. 열심히 산신기도 하잖아. 신만 받아놓으면 입만 까지더라고. 그래가 온 산천에 다니면 다른 무당들한테 가가 제 이름이 그마이 맞노. 앉아는 기도도 안 오는 기라 전심한시에 저끼리 뚫뚫 몰리가 그중에 또 대장이 있어. 대장이 있는데 사람이 고생 안 하고는 성공할 수 없다. 신이 오면 우리가 열심히 닦아야 되거든. 고생 끝에 성공이 있거든. 그러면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야 고생 사람들 마다 신발이 있고 영발이 있다.
기도를 안 하는데 머리에 녹이 섰는데 어떻게 점을 칠 수가 있노? 돈은 벌고 싶고 절대 이거 억지로 안 되거든. 신에서 점을 안 쳐주면 이거 억지로 안 된다. 요즘은 제자들이 다른 데 가가 이제 신을 내주면 더 잘해 먹을 기라고 뿌리도 안 내리고 다른 데 가가 신도 신도 이 그마이 맞노 지 몸에 일광신 월광신 옥황상제 천조 대신 대신 할매 점술 할매 너무나 너무나 많아요. 용궁불사 뭐 산신 할배 하여튼 좋다 하는 거 다 주워 담아가지고 못해 먹잖아. 그 뭐하노? 내 조상이 살리지. 내 조상이 도술 받아와가 내 조상이 살리지. 신은 끈을 하나만 딱 잘 풀면 쫄쫄쫄쫄쫄 풀리거든. 그 배가 이거 풀라 저거 풀라 이거 풀라 하다가 실이 꼬이가 칠성고가 꼬이가 전혀 못 해먹는단 말이다. 그래서 호산심보배는 신을 내보니까 제자들이 선생보다 더 똑똑어. 전 인터넷 보고 뽑아가 신이 앞을 서야 신이 대장돼야 되는데 앞을 서야 되는데 제자가 앞을 서고 신은 뒷전이니까 신이 제자한테 가르쳐 줄 게 없잖아. 그래서 내가 제자를 내보이 다른 선생한테 가가지고 약사열에 왔다고 약사가 왔다고 만치주라 하더라고. 세상 우리 집에 어느 우리 내 제 신내는 내 제자가 우리 집 오는 신도들로 만치가 쭉 물러가지고 더 아프가 인대가 늘어져가 절단 났는 게 써여나 있단 말이야. 그래서 그러면 절대로 못 해먹어. 해먹을 수가 없다. 오직 앞만 보고 기도만 해야 그래도 신이 발전할까 못할 건데. 우리 학생들이 학교에서 배우고 학원에 몇 군데 간다고 해서 과거 시험 걸리나? 그래도 잘 안 되는데 오직 기도만 하고 내가 제자 낼 때 눈벙어리 귀벙어리 입벙어리가 되라 하잖아. 그래야 할배가 밥을 요마이 준단 말이다. 그런데 내가 제자를 내보니까 아 유치원에 입학도 안 한 기 대학교 졸업을 하려더라니까. 그러면은 안 돼. 그래서 내 가정도 못 밝히는 게 나무 가정을 어떻게 밝히노 하는 거라. 그래서 호산심보배는 제자를 기도를 많이 하란다. 제자가 이러더라 하더라. 호산 선생님은 정말로 바로 가르친다 이거라. 바로 가르치고 너무나 신의 선생으로서 100점인데 법당기도 산신기도 내하러 100점인데 자기가 다른 데 가가 다른 보살이 다른 선생이 기도 안 해도 된다. 회도 무도 된다. 고기 내무도 된다. 술 마셔도 된다. 기도 말라까노. 나는 기도 안 해도 잘하고 있는데 그더란다. 그 나쁜 말만 귀에 들어오는 거야. 아, 호산심보배는 기도를 하라고 이 시집을 살리는데 다른 선생한테 가보니까네 다 해도 된다 그거든.
그러면 다 해도 된다 하는 사람 말 듣지. 시집살이 내 말 듣겠나? 호산심보배는 가난이 싫었어. 내 전과목에서 1등 하고 싶었어. 오직 기도했다. 기도를 해야 말문이 터지든가 천문이 터지든가 뭐 되지. 오늘 구대 닦고 일광 월광 양재보살 5만 신이 5만 신이 내 몸에 다 왔다 이거라. 그 뭐가 뭐에 댕기노? 신이 그마에 신이 12가지 내한테 12도솔이 다 와보시가는 뭐가 뭐에 댕기느냐고. 다 부질없는지. 그래서 제자는 오직 기도를 해야, 기도를 열심히 해야 내 가정부터 밝혀. 할배 도술에서 내 가정이 편안하게 만들어야 나무 점도 칠 줄 알고, 참 할배가 살 없다 하면 살 팔아주고, 보리살 없다 하면 보리살 팔아주고, 할배가 먹고 살도록 해주는 거야. 신 받아가지고 이래 돈 많이 벌려고 하는 거는 도둑놈 복지야. 첫째로는 신을 받을 적에는, 할배가 도술 받아 왔을 적에는 제자는 명이 없어. 제자는 굴곡이 많아. 제자는 보통 신이 올 적에 안 아파서 오는 신도 있지만 보통 아파서 오고 굴곡을 많이 쳐서 오거든. 신이 올 적에는 제자 상자, 내 제자 상자, 내 손지, 내 새끼, 할매 할배가 도술 받아 올 적에 명줄라고 오는 거야. 명을 이상 놓고 명이 있어야 복이 오는 거 아이가. 그런데 막 신만 받으면 부자 되는 줄 안대. 나 그래서 그 도둑놈 복지라고 생각한다. 무슨 신만 받아가지고 돈을 까꾸리까 꺼노. 기도는 하기 싫고 돈은 벌고 싶고, 유튜브에 무당들이 되게 옷도 잘 입고 막 화려하거든. 화려하니까 막 신받아가 저 사람 멘토로 막 화려하게 막 날개 달 줄 알고 막 공작새가 될 줄 알고 칠면조가 될 줄 알고 천만에. 그래서 제자들이 정신 똑바로 차리고 안 살면 거러지 중에 상거러지가 된다. 내 조상은 싫고 신의 시집은 살기 싫다 말이야. 저거 조상 시집은 살기 싫다 말이다. 조상 시집이 기도 열심히 하는 거야. 인터넷 보고 빼가 빼가 이러면 신은 가르칠 게가 없어가 신은 떠. 그러고 보통 보면은 다른 무당 선생님들도 보면은 절대로 신을 받을 적에는 시집조상이 들어오거든. 시집조상이 대장이고 친정조상은 사돈 뒤에 들어와. 그런데 보통 80%가 친정 할매만 들면 그러지. 친정 할매. 시집은 개똥을 여기고 너가 친정 대신 할매가 왔네. 친정 대신 할매가 왔네. 그래가 해먹을 수가 있나 이 말이야. 못 해먹는다.
어디 감히 사돈이, 옛날에는 사돈 문턱이 많이 높다. 사돈은 저거 조상 저거 자손 잘해야지. 여자가 시집을 가가 그 집에 자식을 낳으시며 그 집 시집 조상이 들어와야 자식도 잘 풀리고 가정에 풍파도 없고 점도 잘 쳐지는 기라 안 막히고. 그래서 호산심보배가 쫄 볼찌개 신받고 법당 처리가 신랑이 술 먹고 절다이고 신랑이 법당 두드리 뿌고 법당 두드리 빼고 이년아 전년아 시발년아 그거 절단 아이가. 그거는 왜 그러냐? 시집 조상이 화가 나서 그런 거야. 정말로 신을 잘 받아가 법당을 잘 모시며 점괘도 솔솔 나오고 기도 잘하고 하면 친정조상만 내리 불러놓으니까 시집조상이 신랑한테 실리가 이년아 시발년아 죽일려나 법당도 두드리 뿌고 밥상도 다 던지뿌고 그란단 말이다. 그래서 호산심보배가 이 자리에 앉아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신의 제자들이 잘 생각해가 기도 안 하면 안 됩니다. 기도를 안 하면 절대로 못 부리먹거든요. 신도 등급수가 있고 인간도 등급수가 있다. 우리 할아버지는 대학생인데 신을 받아주는 선생 할아버지는 초등학생 중학생이다. 법당만 번질번질번질번질하고 말만 잘하니까 그 신이 억수로 높은 줄 아는데 천만에 꿈깨라 그지. 신받을 제자는 할배가 대학생이야. 신을 받아줄 선생은 저거 할배가 초등학생, 중학생, 고등학생이며 밤새도록 춤추고 밤새도록 부채 들고 흔들고 밤새도록 옷 갈아입고 이 옷 입었다가 저 옷 입었다가 밤새도록 처지 깨도 대학교 나온 할배가 아이고 너 오늘 밤새도록 너끼리 놀아봐라 눈도 깜짝 안 한다. 그러면 그 낮은 신들이 대학교 나온 할배를 어떻게 가르쳐주라? 못 가르쳐주지. 서울 법대는 서울 법대끼리 할배끼리 붙어야 팍 터지는 거라. 조상신 중학교 고등학교 초등학교 나온 사람 조상신은 조상끼리 일해야 악수를 먹는 거야. 그래서 그걸 진리로 알아야 돼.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나왔는 저거 조상이 대학교 나왔는 조상 할배를 어떻게 말문을 터주노? 비울 게 없지. 그러면 어떤 사람은 신고도 하면 뛰라 한단다. 자꾸 뛰지도 안 한대. 자꾸 신고 달 때 뛰라 한단다. 저절로 신이 실리가 뛰어야 되거든. 자꾸 뛰라 하고 막 그런다 하네. 그래가지고 허팡이라. 허팡이고 신 받는 사람도 잘 생각해가 신을 받아야 되고 신을 받아가 기도 안 하면 빵쳐. 내 선생 집에나 찾아가고 선생 밥이나 차려주고 선생 밥이나 해주고 선생 집에 가가 월급 요마이 받고 요마이 받고 이래주는 제자 돈도 안 받고 또 선생 집에 가 내도록 일해주는 제자, 절대 그러면 안 된다. 신 받아주면 선생 집에 자주 가지 마세요. 선생 집 말라가노. 내 할배를 잘 모시고 내 법당을 지켜야지. 선생 집에 미쳤다고 내가 가나. 그거 다 오줄 없는 거야. 그래서 호산심보배는 신을 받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신을 받으면 기도를 열심히 해가 내가 터득을 해야 되는 거야. 내가 터득을 해야 돼. 신만 잘 받아주면 내가 터득하면 선생 필요 없어. 호산 심보배는 선생 없이 신이 왔잖아. 이 세상에 겁나는 게 어딨노? 춥고 배고픈 게 제일 겁나고, 내가 신의 세계에서 잘 못 부리는 게 제일 부끄럽고 창피스럽지. 자식한테도 부끄럽고 신랑한테도 부끄럽고 동네 이웃의 친척한테 다 부끄럽지. 그래서 정신 바짝 차리가 신을 받으며 기도하십시오. 기도를 그만 하라고 시키고 백일기도도 갔다 와도 말 안 듣고 제자들끼리 모이가 역전 모이 해가 술이나 마시고 저기 싸움이나 하고 법사하고 제자들끼리 서로 눈 맞춰 묻고 다 헛방 헛방. 그거는 절대 안 됩니다. 내가 저번에도 이야기했지만 신의 제자들은 10년이 돼야 아 이게 진짜 제자다, 제자이다, 이건 해먹겠다 안 해먹겠다, 아 뿌리가 내리가 삭이 튼다, 아 뿌리가 내리가 꽃이 피가 열매가 연다, 답이 나오지. 10년이 돼야 진짜 비기 부리먹는 신 안 부리먹는 신 포가 난다. 왜 그러면 10년 동안 굴곡이 많아. 니는 정말로 제자가 되나 안 되나 굴곡을 많이 주는 거라. 10년 동안 굴곡을 줄 적에는 중심만 있고 기도만 하면 할배가 밥도 주고 돈도 줘. 밥도 주고 돈도 주는데 5년 동안 잘 부리먹다가 6년 7년 될 때 실험을 주는 것도 있고 처음부터 실험 주는 것도 있고 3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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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실험을 주는 것도 있고 별신에서 실험을 하거든. 그래서 그 실험을 이기면은 10년이 돼야 아, 이 사람은 진짜 제자다. 진짜 신의 제자다. 알지? 10년 안에는 아무도 모른다. 10년 안에는 전심하게 어깨너머로 배아가 정 구다는 거나 배아가지고 어깨너머로 신도 실리지도 안 하고 가정에 공수도 못 내려오면서 어깨너머로 실리가 으으으으 개사치. 그 저거는 헛구신이라. 뭐 저거가 쫓겨서 배아가 어깨너머로 이 사람 거 쫓게 배하고 이 사람 거 쫓게 비우고 이 사람 거 쫓게 배아가 그거 다 헛건 거야, 헛거. 신의 제자는 첫째 진찰을 잘해야 된다. 점치러 오는 사람 점을 잘 쳐야 수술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산재로 지내야 되나 굿을 해야 되나, 진옥이 굿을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해운 굿을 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답이 나오는데, 앉아 아이까지 나무에 뿌리가 삭도 안 트는 게 까불고 지랄하다가는 코피 터지는 거야. 죽을 때까지 그러지 중에 상그러지가 되는 거라. 아시겠죠? 신을 모시는 제자들, 오늘 이 자리에서 내가 이런 이야기 할 때 아 맞다 맞다 할기다 잘 들으세요. 1년 있다가 실험하는 사람, 2년 있다가 하는 사람, 3년 있다가 하는 사람, 10년 안에는 실험을 다 한다. 그 실험에만 이기면은 1등 상자가 되는 거야. 할아버지 제자의 할아버지 제자 1등 제자가 되는 거라. 은도 주고 금도 주고 밥도 주고 다 주고 가정성불 자식성불 건강성불 다 주는 거야. 무슨 삭도 안 트는 게 날개도 없는 게 날라고 퍼덕떡거리다가 하수도 처박기가 자빠지는 거라. 자빠지는 게 딴 거 있나? 신에서 돈 안 주면 자빠지는 거지. 정신 똑바로 차리가 기도 열심히 하세요. 호산심보배 다음에 또 나오겠습니다.